안녕하세요. 전인권입니다. 예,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 지루하지 않아요. 에이.
먹고 살기 힘들어도 지나치면 안 되는 세상 소식 전해드립니다. 허리케인 데스크. 첫 번째 소식입니다. 검찰이 살인죄를 저지른 범죄자의 법정 구형량을 대폭 높입니다. 성폭행이나 미성년자 납치 등 강력범죄가 결합된 살인죄는 무기징역 구형을 기본으로 하고요. 극단적인 인명경시 성향이 나타나는 경우 사형 구형도 적극 검토할 방침입니다. 현재 처벌 수준으로는 여성과 아동 등 사회적 약자를 대상으로 한 살인범죄를 억제하기에 역부족이라는 게 검찰의 판단입니다. 범죄자의 인권이냐 국민의 안전이냐 여전히 논란이 많은데요. 다 떠나서 특히 부모란 이름으로 아이를 함부로 대하고 목숨까지 빼앗는 범죄, 올해는 좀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새해부터 색깔론이 불거졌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우리은행달력 시월면에 북한의 인공기가 들어간 데 대해서 문제를 제기한 건데요. 문제의 인공기, 통일을 주제로 한 미술대회에서 우수상으로 선정된 초등학생의 그림 속에 등장합니다. 큰 나무의 왼쪽 가지에는 태극기가, 오른쪽 가지에는 인공기가 그려져 있는데요. 자유한국당은 논평을 통해서 인공기가 태극기보다 위에 그려져 있고 북한과 대한민국이 동등한 나라인 것처럼 묘사되어 있다면서 대한민국 안보 불감증의 자화상을 보는 듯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통일을 주제로 한 그림대회라는데 그럼 통일을 혼자 하라는 겁니까? 아이들의 상상력을 사상검정으로 이해하는 어른들의 불순한 시선이 더 문제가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모든 일에 이념의 잣대를 들이댑니다. 달력에 등장한 인공기 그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나라 생산 가능 인구 감소 추세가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건사회연구원 보고서를 보면 총 인구 대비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생산 가능 인구 비중은 이천십칠 년 칠십삼 퍼센트에서 이천삼십칠 년 오십팔 퍼센트로 하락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또 생산 가능 인구 감소 속도가 경제협력개발기구 회원국들보다 월등히 빠른 것으로 전망됐는데요. 오이시디 감소폭은 이십 년간 영 점 일 퍼센트인데 비해서 우리나라는 십팔 점 구 퍼센트 급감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동안 사람 귀한지 몰랐던 우리 사회, 이제 정신 좀 번쩍 듭니까?
상습적으로 과속, 신호 위반을 일삼는 운전자에 대해서 경찰이 특별관리에 들어갑니다. 특별관리 대상은 과태료를 십 회 이상 부과받은 차량의 소유자인데요. 특별관리 대상자로 지정되면 무인단속에 적발되더라도 과태료가 부과되지 않고 범칙금과 벌점 처분을 위한 출석 요청서가 발송됩니다. 특히 대상자로 지정된 후 삼 회 이상 위반할 경우 삼십 일 미만의 구류 처벌까지 가능한 즉결 심판이 청구되고요. 즉결 심판에도 불출석하는 경우 정식으로 형사 입건된다고 합니다. 한번 지정되면 부과된 과태료, 범칙금을 완납하고도 그 이후로 일 년간 추가 위반이 없어야만 특별관리 대상에서 해제된다고 합니다. 이 정도쯤이냐, 벌금 내고 말지 했던 마음일랑은요, 올해부터 완전히 접어두시고 모범 운전자로 다시 태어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새해 달력 받으면 가장 먼저 하는 일, 역시 빨간 날을 확인해 보는 건데요. 이천십팔 년 올해 법정 공휴일은 모두 육십구 일, 이십팔 년 만에 가장 많습니다. 설 연휴는 이월 십오일부터 나흘이지만 오월 어린이날 연휴에 유월 지방선거 닷새간의 추석 연휴도 있습니다. 주말을 합하면 모두 며칠인지 아십니까? 백십구 일, 백십구 일 쉴 수 있습니다. 일일구 숫자도 좋네요. 올해는 그림의 떡이 아니라 모두 공평하게 쉼이 있는 한 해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